때려보고 때려보고 쫄! 오! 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집에 귀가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10월 중순부터 해서 전 세계 10개 도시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조금 빡센 스케줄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테슬라 FSD가 드디어 한국에도 풀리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형님 뭐 하십니까?
아니, 지금 테슬라의 FSD 기능이 한국에 왔다고 하는데 일본이라서 지금 차를 확인 못하고 있어요. 새로 고치고 있어요. 저도 과연 업데이트가 과연 와 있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아, 쉣.
사쿠라네?
아직 안 왔어요. 최신 버전이라고 뜨네요. 젠장. 내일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어제보다 머리가 더 그려졌네, 씨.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3시 57분, 오후 3시 57분, 목요일. 빠밤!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FSD 구현 가능 감독형. 됐어. 가봅시다. 보고 계세요? 저 어디가? 호출 완료래. 뭐 어디 있다고? 그렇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좌회전, 좌회전. 어디가? <laughs> 야, 어디가? 저희가 스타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하석진입니다. <laughs> 장금 유튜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저번 주부터 제가 해외에 있을 때 한국에 한 3,000대 정도가 쓸 수 있는 차량이 됐다고 해요. 제가 이제 인도받았던 2023년 6월 이후에 받은 하드웨어 4 기반의 테슬라 모델 X와 S의 FSD 옵션을 신청한 사용자들이 드디어 이제 한국에서 FSD를 쓸 수 있게 되었다고 하고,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돼서 많은 유튜버들 제가 다 봤습니다. IT 유튜버들까지 다 하고 있던데 정작 자기 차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또 이렇게 파워 유튜버들 중에는 없어서 제 차로 FSD를 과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너 드라이버의 FSD 사용기 go go go! 목적지를 정하지 않았는데 셀프 드라이빙 시작이 돼. 어딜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셀프 드라이빙을 하겠답니다. 이게 지금 근데 어딜 갈까? 과연? 근데 어디 가는 거냐? 나는 이걸 2023년 6월에 수령을 받을 때 FSD를 같이 결제를 했거든. 그리고 그때 900만 원 안 내고 이거만 했으면 그 900만 원 갖고 어디 뭐 더 엔비디아나 뭐 했으면 테슬라 주니퍼 하나 더 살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얘는 지금 계속 똑같은 데를 돌고 있는 거지?
네.
약간 그거 아니에요? 그 남편들이 집에 들어가기 싫을 때 셀프 드라이빙 켜놓고 지하 주차장에서 30분 동안.
아, 그 모드인가요 지금? 지금 내가 유부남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오늘 그걸 옵션을 걸자. 오늘 한번 컨텐츠 찍는 동안 개입 5회 이하. 깜빡이 개입으로 쳐 안 해.
깜빡이 정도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깜빡이를 잽싸게 딱, 딱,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제 오른쪽으로 안 가? 가. 가고 여기서 다시 또 왼쪽까지 마, 왼쪽까지 마, 왼쪽, 아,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아, 오른쪽으로 가지 마. 또 무한 루프야. 일단 나가겠습니다. 얘가 지금 목적지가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우리 뭐 찍을까?
네, 뚝섬한강공원 가시죠.
뚝섬. 이제 목적지를 만들어 놓고 나갈 땐 과연 입구를 찾을 수 있을지. 좋아. 지금 나가는 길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아, 그래, 오른쪽으로 가봐 한번. 이렇게 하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자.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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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렇지. 겨우 핸들은 돌리지 않았습니다. 아직 개입 0. 내가 이번에 사실 미국에서 촬영을 하고 왔을 때 사이버 트럭을 탔어. 사이버 트럭에 FSD 달린 버전이었는데 거기엔 그록이 달려 있는 거야.
이제부터 석진 씨라고 부를게.
그래, 석진 씨라 불러. 난 너를 뭐라 불러줄까?
응.
그래서 중간중간에 대화가 가능해. 그래서 막 어디 맛집 알려줘 막 이러면서. 너무 가운데로 가고 있지 않니 지금? 그럼 나갈 때 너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나가야 된다? 나가는 것까지는 잘했어요. 네, 이제 야외로 나왔습니다 드디어. 여기가 원래 사실 상습 정체 구간인데 이때도 잘 못 나가더라고 자꾸. 자, 쓱 눈치를 보고 가야 돼. 가자 이제. 갑니다. Let's go. 이게 사실 내가 그동안 뭐 약간 중장거리 탈 때 오토파일럿을 많이 하긴 했거든. 근데 이 붕끼기 없습니다. 붕끼. 갑자기 지가 막 들어가고 막 이럴 때가 있었는데 확연히 안정적인 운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가속, 감속 예술이고, 특히 감속은 예술인 게 옛날에 내가 아직 초보 운전할 때 내 친구가 야, 브레이크를 그렇게 밟지 말고 더블 브레이크를 해라. 더블 브레이크가 뭐냐 하니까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멈추기 직전에 한번 살짝 뗐다 밟아라, 이런 약간 감속 스킬을 좀 알려줬었는데 이건 그 더블이 아니라 거의 10번에 걸친 단계로 속도를 줄이는 느낌이라서 승차감이 대단히 좋아졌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그럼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요 정도 교통량에서는 완벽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어디 주차장으로 갈까요? 이게 확실히 아직 내비가 디테일이 없거든, 이 내비가. 그러다 보니까 내비랑 FSD가 아직은 조금 호흡이 좀 부족해. 지금 일단 뭐 집에서 나와서 뚝섬 한강공원 주차장까지 오는 데는 아무런 무리 없이 왔고, 그다음 오른쪽 차선을 들어가서 차단봉이 있으니까 잠깐 기다려. 와이퍼는 뭐야? 이렇게 인사한 거야? 뭐? 갑자기 뭐야?
기계식 인사.
신기하네. 아주 멋지게 주차까지 완벽하게 해주는 이런, 사실 저랑 우리 유튜브 팀들은 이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몇 날 며칠을 계속 봤을 거 아니야. 근데 제 채널에 있는 그냥 팬들은 얼마나 신기할까, 이게. 신기하죠, 여러분들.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뜨든 하고 이제 툭섬까지 이제 주차를 완료까지 했고요. 사실 주차 같은 경우는 저보다는 못합니다. 사실 저보다 잘하는 인간도 사실 찾기 힘들긴 해요. 근데 조금 조심스럽게 주차를 하기도 하고, 기계가 하는 것 치고 좌우 밸런스, 옆차와의 간격이라든가 이 칸과의 어떤 일치되는 그런 요소가 완벽하진 않아. 그리고 빈 공간을 지금처럼 잘 찾진 않아요. 백화점 같은 데 주말에 가면은 지나가다 아, 여기 있다! 그런 상태에서는 본인이 주차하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양재 시민의 숲으로 가자. 드라이빙 하겠습니다. 과연 이 야외 주차장의 탈출 실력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요금은 안 내주니?
아, 자동으로요?
아, 하긴 나 카카오티 이거 무슨 뭐 이거 들어서 공짜 아니면 회차? 차컷? 아, 카카오티?
어?
뭐야? 요금? 요금 결제 안 된 것 같아. 아, 핸드폰 보면 또 뭐라 한다 얘. 아무튼 지금 잘 나왔어요.
지도에 그려져 있으면 잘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치. 자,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나 무슨 빌딩 주차장은 지도에 안 그려져 있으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땐 한두 번 갔던 길은 좀 더 인식 잘하는 느낌이 좀 있어.
음.
지금까지 완벽하게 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타다가 딴 차 어떻게 타? 저도 이제 어쨌건 여성들을 태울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좋아하진 않아. 그러니까 안 좋아한다가 아니라 저런 거 탄다 그러면은 차 좋다 이게 있을 텐데, 사실 얘는 나 같은 공돌이의 마음은 울리지만 여심은 <laughs> 잘 못 움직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그리고 퇴근 시간대에 예를 들면 저런데 유턴이나 좌회전에 길게 인기 차선 있잖아. 그거 잘 못 들어가더라고.
아.
그냥 여기서 좌회전을 해야 하는데 여기 너무 막힌다? 직진해버려. 그 다음 좌회전해.
아, 돌아가지고.
아, 혹은 유턴하거나 혹은 아예 얍삽하게 싹 해. 그래서 약간 좀 민망한. 멈춰있을 때 핸드폰 봐도 뭐라 안 해? 이게 운전 중에는 잠깐만 이래도 번쩍번쩍 하면서 운전에 뭐 집중하십시오 막 뜨거든? 선글라스를 끼면 조금 둔해진다는. 아, 진짜로 선글라스 끼면은 약간 왜 우리 어릴 때 해수욕장 것처럼 약간 이렇게 보면은 얘가
네. 오!
Oh my god. 됐지?
어.
와, 손에서 장치가 감지됐대. 이 소름 돋는 놈. 나 깜짝 놀랐어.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더 그랬나?
아, 그랬나 보다.
아, 대박이다.
그리고 얘 지금 좌회전 들어갈 수 있지? 지금 여기 왜냐면 이 잠실역 사거리는 운전자들이 예민해가지고 양보 잘 안 해줘. 오, 그래도 저분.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여유 있는 마음씨 운전에 기반해 있는 FSD라고 난 생각을 해. 그래서 부산 같은데 왜 빡세잖아. 그런 경우에는 사실 좀 버거워합니다. 자, 잘 좌회전, 아니 우회전 잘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 내가 생각을 했어. 음주운전 같은 얘기를 또 하면 되게 예민하고 위험한 얘기인데, 어떻게 누가 들으면 되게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음주운전 하는 들은 하거든? 단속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전 기본적으로 단속 다 돼서 전 세계 모든 인간들이 음주운전하면 커리어가 끝날 만한 위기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술 먹고 하는 놈보다는 그럼에도 FSD가 운전하는 게 음주운전자가 운전하는 것보다 사고율이 확연히 줄어들 거라서 그런 면에 있어서도 조금은 다행인 기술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도 감독하면 안 됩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근데 약간 또 한편으로는 초보 운전자들의 수련이 좀 이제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
음.
마치 AI가 우리의 어떤 사고 능력을 좀 반감시키듯이 초보 운전자들의 운전 실력 향상에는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합니다. 아까 그 얘기했나? 오토파일럿은 개발되다가 만 거라며. 그래서 완전 다른 기술이라고, 완전 다르진 않겠지만 다른 파트가 개발을 했다라고 생각해야 되나? 오토파일럿을 개발하다가 FSD 쪽으로 개발 방향을 바꾸고 나서 기술 개발이 멈춘 상태로 있고, FSD는 FSD대로 개발을 해서 지금 레벨까지 와서 만들어 놨는데 허용이 안 된 국가의 사람들은 아직 요 정도만 쓰고 있던 거야. 그러다가 이제 되니까 이걸 쓰나 보니까 이게 진짜네 라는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아. 아.
그 모카에서 본 것 같은데? 이번에 은혜한 노름을 찍으면서 지방 촬영 엄청 많이 갔단 말이야. 매니저가 형 한 달 만에 뭐 몇천 킬로 찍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 그래, 그럴만하다. 그런 운전자의 피로도는 뭐 말도 안 되게. 그래서 지금 우리 매니저는 나랑 같이 미국 가서 이걸 처음 경험했거든, FSD를. 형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 오자마자 테슬라 주식을 샀다는 거야. 야 임마, 좀 늦은 거 아니냐? 이게 근데 그리고 이 카메라가 이걸 인식했거든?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가 이런 <clears throat> 최고속도 제한을 가끔 넘겨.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거 엄청 세거든.
아, 어.
벌점도 있잖아.
네.
얘들아, 너희들의 미래는 이제 운전을 안 해도 된다. 꿈나무들아, 너희는 앞만 보고 있으면 돼. 아니, 앞도 안 봐도 돼. 아, 그냥 운전은 얘가 하고, 그냥 저 지금 운전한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유튜브 컨텐츠 무슨 혼술 컨텐츠 뭐 이런 거 찍고 있는 것 같아. 좀만 지나면 여기 뭐 그냥 소주 한 잔 까면서 야, 한 잔 더 할래? <laughs> 이러면서 가겠어. 이거 핸들 없어지는 날이 오면은.
시민의 집 근처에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점이 있는데 한번 도전해 볼까요?
오, 그래? 그래, 도전해보자. 나 약간 주문할 때 긴장한다. 그게 근데 미국을 가면 극대화가 돼서 hot cafe latte one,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하면은 한단 말이야. 그걸 못 알아듣겠어. 눈을 마주치고 아 하면 어리버리한 표정을 지으면 아, 오케이 이렇게 설명하잖아. 근데 이건 excuse가 안 되니까 일본 갔을 때도 はい를 몇 번 했는지. 라멘집은 다 돼. 근데 면 삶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laughs> 그 정도는 다 해. 자, 또 뭐 주차를 어디다 하나 보자. 주차를 하겠다는 거야? 좌회전하겠다는 거야? 희한하게 저기 하얗게 칠했는데 안 하네?
네.
주차를? 와, 진짜 parking to parking이었다. 자, 이번 맥도날드로 가보겠습니다. 요 디테일 있지? 요 디테일에 따라서 얘 운전이 완전 달라지더라고. 그거 디테일만 좀 고쳐지면 훨씬 더 만족감, 뭐 지금도 만족합니다. 훨씬 더 만족감이 더 들 것 같아요. 아, 여기 좁은 길이네요. 자, 뭐, 아니요, 뭐, 아직 수월하네요. 그렇죠. 기어. 일단 머리를 집어 넣어놓고 들어갑니다. 거리상 상대방 차선을 넘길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어서. 저희는 지금 이제 드라이브스루 맥도날드로 가고 있습니다. 제발 앞차가 없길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 앞차가 있으면 얘가 되게 수월하게 앞차를 따라서 주문을 하러 들어가고. 뭐 먹지? 아, 그록이 있으면 여기에 이럴 때 띡 눌러서 야, 맥도날드 요즘 신메뉴 나온 거 뭐 있지? 하면은 뭐 왜 가끔씩 특이한 거 하잖아. 그럴 때 필요한데 안 그러면 지금 핸드폰 만져야 되잖아. 그냥 맥도날드 안 갈 거야. 아, 맥도날드 가네요. 그럼 저 차에 힌트를 받아서 얘도 이제 제 따라갈 거를 못 따라가? 어허, 아하. 기름도 안 넣는 놈이 주유소를 가려고 그러네요.
개입했다, 개입했다.
아, 개비래. 아하. 심지어 앞에 힌트도 있었어. 아, 너무 똑똑한 걸 수도 있어. 세차장이 있네. 약간 더럽긴 하거든, 지금 차가. 그래서 약간 목욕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걸 운전자한테 알리는 게 아니었을까라고 애써 커버를 쳐줘 봅니다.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3개랑요.
네, 이동해 주세요.
이동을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요.
오.
자, 햄버거 받으러 갑니다. 햄버거 받으러 가는데 어디가? 아하, 아하. 햄버거랑은 별로 안 친한 우리 두 번 개입했습니다. 그 다음 L7 호텔? 햄버거 하나 먹겠습니다. 왜냐, 이거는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동 중에 수월하게 음용이 가능하다. 먹는 거 경고 나오진 않겠지? 어? 뭐야? 와, 들고 있으니까 확실히 계속 뭐라고 찝찍대네. 아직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아, 두 손으로 먹고 있으면 운전대를 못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네가 운전대에 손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체크하는 것 같아.
아,
다시 활성화 됐네.
아,
아무튼 내 행동을 감시하고 있어. 나중에 바지 벗고 한번 타볼게요. 그럼 뭐라고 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란한 행동 금지. 이렇게 나온 거 경고 횟수에 포함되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어,
없어요.
불안하거나 하시진 않으세요?
처음에는 불안했었어. 근데 이제 오토파일럿 시절 때 이미 단련을 좀 해놨어서 오, 일단 이 차선을 물고 좌회전 차로를 기다리고 있는 건 좀 인상 깊네. 여기에 있어야 좌회전이라는 거를, 좌회전 할 수 있다라는 걸 아는 거지 지금. 어? 좌회전 차로, 여기 좌회전 차로인데요. 니마? 어떻게 하시려고요? 니마.
진짜 궁금하다.
야, 심지어 더 되게 많이 돌겠는데? 왜? 아니, 지금 칭찬하고 있었잖아요. 옆차선 얘기하고 있었는데. 파란불 됐어요. 과연 저였으면 저 노란 차 앞에 가서 박습니다. 하지만 얘는 법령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직진하죠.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니마! 저기 막히잖아! 아, 그게 돌잖아! 빨간불잖아, 이 새끼야! <laughs> 지금까지 칭찬 존나 하다가 한 번 길 잘못 들었다고. 개한트, 개한트. 아, 갑자기 일로 왜 갔을까? 근데 그거를 100번 하면 100번 다 그러진 않을 것 같아. 10번 하면 한 6, 7번은 지금처럼 가고 한 3번은 그냥 이렇게 붙었을 것 같긴 해.
네,
여기서 유턴하지 않을래나 혹시? 아씨, 개입이다. 미안합니다. 세 번째 개입 들어갑니다. <laughs> 그거 궁금하긴 하다. 여자들 왜 무릎 운전해가면서 메이크업 이거 막 하잖아.
네, 네.
그걸 얘는 어떻게 반응할지. 어? 해봐 한번. 자, 메이크업을 합니다, 저는. 왜? 쭉 바르고 있다? 퓽퓽퓽? 퓽퓽퓽? 별로 뭐라 안 하네.
오,
퓽퓽퓽. 테슬라 타시면 출근하면서 메이크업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500만 원짜리 메이크업이네.
그렇네. 그냥 일찍 일어나세요. 여기서 또 이제 좌회전 못, 우회전 못하기만 해봐라, 너는. 저기서 또 직진해라. 어리버리한 새끼야. 지금 얘네 옆에서 천천히 가잖아, 들어오라고. 어이구.
어,
그러니까 양보가 있어야 돼. 양보 안에서 이제 큰 거야. 아, 지금 약간 열받았기 때문에 매드맥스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오, 매드맥스가 숨겨져 있었네요, 이렇게. 진짜 진짜 미친놈 같은 아이콘 아니야? <laughs> 얼마나 매드맥스하게 운전하는지 볼까요? 자, 매드맥스. 근데 매드맥스인데도 그렇게 매드하게 움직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때 쏙 들어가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간다면? 야, 매드맥스는 깜빡이 같은 거 안 켜. 그냥 대가리만 집어넣는 거지. 저희는 지금 강남 최고의 주차 난이도를 자랑한다는 선릉역 쪽에 L7 호텔로 향하고 있습니다. L7 호텔 주차장 들어갈 때 나무늘보로 하면 쫄? <laughs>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진입 금지야. 아, 그래, 진입 금지야.
여기야, 여기. 그렇지. 그렇지, 돌아가. 들어가! 와.
와.
일단 못 들어갔어요.
아, 지하철은 확실히 어렵네요, 이게.
자, 어디까지만 개입할까? 여기 들어가는 것까지만? 자, 들어갑니다. 오케이. 머리 넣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오, 씨. 아, 씨, 괜히 한다 그랬네요.
저로?
오, 뒤로 갔다가. 오! 오, 계산 다시 겐또를 때려보고, 겐또를 때려보고, 때려보고,
어디까지 가?
때려보고, 나갈라 그러네.
아, 여기 못 가겠다고 하는 건가요?
쫄? 저 안 오지? 보자, 얘 판단을 지켜봅니다. 오! 오! <laughs> 야, L7 호텔. 다시 도전입니다. 셀프 드라이빙 시작입니다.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이 커브 도는 건 알아봐야 될 거 아니요. 와. 와, 몰라. 오, 밟혔다. 오, 불불불불 긁는다. 긁지 마! 아, 지금 우측을 긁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소리 들리지? 아, 씨, 안 되겠어요. 이거 개입입니다.
네.
아우. 와, 빡세긴 하네. 그리고 약간 오른쪽에 붙는 성향이 약간 있어, 얘가. 다시 한번 셀프. 들어오는 건 오케이야. 나가는 게 빡세다 그랬지.
이 자국들 이거
또
어, <laughs>
벗어나겠다고.
오른쪽. 아, 문제네. 이 정도의 실력은 안 됩니다. 예. 게다가 아까 뒤에 그 꼬깔콘 박는 거에서 이미 나가봐, 이번엔. 나가봐. 해차니까 돈 안 받겠지. 문 열어주세요. 자.
어,
와. <laughs> 야, 이건 나도 못 나간다, 씨. 이미 틀려 먹었어, 지금 앵글 자체가.
그러면 멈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왼쪽으로?
아니, 몰라. 가봐. 씨, 내 차잖아. 아, 또 긁어! 못 가, 못 가, 못 가. 바퀴 긁는 건 괜찮아. 어? 어, 가. 오. 야, 지하 2층 갔으면, 씨, 지금 온몸이 땀범벅이었겠다, 씨. 한 번 더?
네, 네.
집으로 갈까요, 이제?
그래, 집으로 가자.
네, 이 정도면 야, 일방이야 임마. 정신 못 차립니다 지금. <laughs> 네, 이렇게 실제 테슬라 FSD 오너가 말아보는 FSD 경험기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재밌었습니다. 아까 중학교, 고등학생들 지나갈 때 제가 장난으로 얘기를 했지만 실제로 사람이 운전을 했었다며 시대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는 이제 왜 자동차 얘기할 때 카브리올레가 뭐고 슈팅 브레이크가 뭐고 이거를 옛날 마차에 비교해서 얘기했잖아. 이제는 운전석, 조수석이라는 표현도 아, 거기서 사람이 운전을 해서 운전석이었어? 라는 말이 나오는 시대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런 경험이었고, 뭐 약간의 재산 손괴가 일어나긴 했지만 제가 다행히 휠 상태를 그렇게 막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수석, 아니 운전석 뒤쪽은 좀 많이 박혔더라고. Alignment에 그 뭐 영향만 안 가는 수준이면 좋겠네요. 지금 테슬라 운용하시는 분들 3이나 Y에도 얼른 들어와서 좀 더 많은 분들이 경험한 다음에 디테일들만 좀 더 업그레이드 되면 더 수월해질 것 같아서 앞으로도 기대가 큽니다. 모두 안전운전 해주고 또 다음 뭔가 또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있으면 다음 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새로 기스가 났죠. 아까 없던 새로운 기스가 이렇게 났습니다. 앞에는 뭐, 앞에도 났네? 이런 개 같은. 웬만하면 자신 있게 주차하세요. <laughs> 자신 있게 주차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세요. 오늘 휠 값으로 얼마 깨진 거야, 나 그러면? 휠 상처로.